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지속되면서 동시에 대화로 해결하려는 양국의 협상과 주변국들의 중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의견 차이와 푸틴 대통령의 완강한 태도로 인해 별다른 진전 없이 3차 협상도 마무리되었는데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회담이 진행될수록 의견 차이를 좁힐 수 없었다고 말하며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더라도 우크라이나는 절대 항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항전의지는 강력하지만 전장에서 전해지는 소식들을 살펴보면 현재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현재 가장 격렬한 격전지인 수도 키이우와 제2도시 하르키우는 러시아 측이 완전히 점령하지 못했지만 수도 시설과 전력 공급 시설 등을 장악하여 사실상의 통제권을 쥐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군과 시민군은 게릴라식으로 항전하고 있지만 전기와 수도의 공급이 끊긴 현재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서방국들은 일제히 우크라이나 망명 정부를 준비하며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 핵심 인물을 해외로 이송시키자는 제안을 했지만 젤렌스키 대통령과 참모들은 끝까지 우크라이나에 남겠다며 완강한 입장입니다. 만약 러시아 측이 키이우와 하르키우를 장악하면서 우크라이나의 통제권을 가져간다면 우크라이나 국민들로부터 선출된 정통성을 지닌 합법정부의 명맥이 끊기면서 차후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부터 독립을 한다고 해도 국민들이 분열되면서 내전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결사항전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미래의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 합법정부의 정통성을 이어가는 것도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야금야금 점령해 갈수록 서방 세계의 러시아 압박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신용평가 기관들은 러시아 국가부채 상환일로 다가온 3월 16일에 국가부채를 갚을 능력이 되지 않는 러시아 당국이 디폴트 선언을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실적으로 채무 상환 능력이 없는 러시아 신용등급을 파산 등급으로 강등하여 해외 투자자들이 러시아에 투자한 자본금을 돌려받지 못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은 미국과 유럽의 은행들이 러시아에게 빌려준 150조 원가량을 떼일 위기에 놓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유럽의 은행들이 러시아 기업과 정부에게 빌려준 돈이 850억 달러, 우리 돈 105조 원에 육박하며 미국의 은행들도 150억 달러, 대략 20조 원에 육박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 중국, 일본과 세계 여러 나라들이 러시아에게 빌려준 돈을 합하면 최소 150조 원에 육박하며 알려지지 않은 러시아 채무까지 합하면 200조 원이 넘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는 러시아에서 철수하면서 러시아로부터 못 받은 돈이 1조 원가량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온전히 영업 손실로 기록되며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글로벌 은행들을 비롯한 제조업체들도 희망이 안 보이는 러시아에서 빠른 속도로 탈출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고 있는 러시아는 제대로 된 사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며 간단한 신용카드 결제 또한 불가능해졌기에 러시아에 남아있으면 손실만 더 커진다는 뜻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를 떠나며 국민들의 불편함은 물론이고 일자리까지 위태로워지자 푸틴 대통령은 상당히 극단적인 대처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러시아를 제재할 목적으로 떠나는 해외 기업들과 의도적인 파산을 비롯한 사업 포기를 결정한 해외 기업들의 자산을 러시아 정부가 국유화하겠다는 뜻으로 해외 기업들의 공장과 자산을 국가가 소유하여 가동한다는 계획입니다. 국유화 대상은 러시아에게 비우호적인 국가의 기업들로 외국인 지분이 25% 이상인 기업을 뜻합니다. 여기엔 다수의 한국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기에 우리 기업들은 물론 국민들도 상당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 측은 비우호국 기업들의 특허를 사실상 무효화하고 러시아 기업들이 해외 기업들의 특허와 지적재산권 및 상표권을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는 결정을 내려 사회적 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푸틴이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조치를 발동하자 서양의 글로벌 기업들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은 크게 당황하며 막대한 영업 손실은 물론 특허와 기술력이 유출되는 걸 걱정했습니다. 반면 러시아와 친한 중국의 기업들은 인구 1억 명이 넘는 러시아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며 러시아 진출을 크게 노리고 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푸틴의 이런 정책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러시아 시장에서 한국 기업이 가지는 특수성 때문인데요. 지난해 9월 현대기아 자동차는 러시아의 국민차를 꺾고 사상 처음으로 러시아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했습니다. 스마트폰 역시 삼성갤럭시가 압도적인 1위이며 냉장고, TV, 세탁기 등 가전제품은 삼성과 LG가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식료품 시장 또한 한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현지에서 한국의 과자와 라면이 부동의 1위를 기록 중이며 이는 러시아 군대에도 보급될 정도입니다. 이렇게 러시아에서 인기 많은 한국 기업들이지만 국제제재에 동참하기 위한 한국의 결정으로 우리 기업들은 러시아 공장을 가동 중지하며 철수하고 있습니다. 이에 산업 기반이 위태로워졌다고 판단한 푸틴 대통령은 해외 기업들의 공장과 특허를 비롯한 지적재산권을 국유화하겠다며 엄포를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중국 기업들이 푸틴의 결정에 매우 환호하며 러시아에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생산량을 증가시키라 주문했지만 결과적으로 매우 큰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장을 가동하지 않을 때보다 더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은 삼성이 1위, 중국의 샤오미가 2위입니다. 삼성이 철수한 사이 샤오미가 생산량을 늘렸지만 서방의 경제 제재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배터리의 원가는 급등한 데 반해 루블화의 가치는 2주 전과 비교해 70% 이상 폭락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을 만들어 러시아에 판매하면 판매할수록 종이 쪼가리인 루블화를 받게 되어 손해라는 것입니다. 이에 중국 기업의 입장이 상당히 난처해졌습니다. 러시아에서 의리를 지키자니 스마트폰을 공짜로 뿌리는 수준이고 철수하자니 눈치가 보인다며 정치적 부담이 매우 크다는 뜻인데요. 러시아 시장 2위인 샤오미는 방어적 조치로 생산량을 절반 이상 감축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당초 러시아를 적극 지원한다는 입장에서 크게 선회한 것입니다.
한국 기업을 날로 먹으려던 러시아 정부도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신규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하던 한국의 고위급 기술진들은 이미 2주 전에 핵심 장비와 자료를 챙겨서 전부 철수했으며 자동차 공장과 가전제품 공장들은 사실상 껍데기만 남은 상황입니다. 즉, 러시아 국민들이 필요한 차량과 TV 냉장고를 설계하는데 필요한 설계도가 없는 상황이며 설계도뿐만 아니라 원자재까지 부족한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차량용 반도체 공급난으로 차량 생산에 차질이 생겼는데 러시아 제재까지 겹치면서 러시아에서 차량 생산이 불가능한 수준이 된 것입니다. 이는 현대기아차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국민차로 평가받는 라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 자국 기업도 원자재 부족으로 생산이 멈춘 마당에 러시아 정부가 현대기아 자동차 공장을 국유화한다고 한들 어떤 차량을 만들 수 있는지 의문인 상황입니다. 이어서 현대기아 자동차는 러시아 현지에서 생산하고 있지만 자동차에 탑재되는 상당수 내장재와 전자장비는 대한민국 현대모비스에서 생산되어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즉 한국에서 내장 부품을 생산하여 공급하지 않는다면 러시아에서 차량을 만들어도 껍데기밖에 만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러시아 정부는 해외 기업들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자산 국유화라는 초강경 대응책을 내놨지만 만약 이런 조치가 현실화된다면 러시아의 미래는 더욱더 어두워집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발전과 교류가 불가능한 글로벌 시대에 러시아 측에 신뢰를 주지 않는 행동으로 막대한 손실을 입은 국가와 기업들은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평화가 다시 찾아오더라도 두 번 다시 러시아에 투자하지 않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투자를 하더라도 매우 제한적이고 소극적인 투자가 되어 러시아 경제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며 이런 피해는 오롯이 러시아 국민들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식료품 기업이 러시아에서 크게 당한 뒤로 러시아 시장에서 완전한 철수를 하게 되면 한국의 과자와 라면을 먹지 못하는 국민들은 앞으로 중국산 식품을 먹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1위인 삼성이 러시아에서 철수한다면 2위인 샤오미가 1위가 되고 러시아 국민들은 어쩔 수 없이 중국산 스마트폰을 사용해야 합니다. 자동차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들의 실생활에 깊은 영향력을 주는 제조업체들이 러시아에서 철수한다면 불편함은 물론이고 일자리마저 줄어들게 됩니다. 제조업만큼이나 큰 영향력을 주는 투자은행이 철수하면 상황은 더 어려워집니다. 러시아 내부적으로 큰 토목공사나 사회기반 시설을 짓는 경우 해외 투자금을 받지 못하고 순수히 자신의 자본으로 이뤄야 하며 러시아 기업들이 대규모 공장을 짓거나 투자를 할 때도 해외 투자은행들로부터 대출을 받을 수 없어 경제 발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기업들은 발전과 확장을 위해 대출을 적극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이런 방법이 완전히 막혀버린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러시아라는 국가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박살났기 때문에 앞으로 해외 투자 기업들이 러시아에 들어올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미국 골드만삭스만 해도 이미 1조 원의 영업 손실을 보고 러시아에서 철수했으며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러시아에게 150조 원 가량대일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에 나중에 우크라이나 사태가 진정된다고 해서 다시 러시아에 진출하거나 러시아 투자를 늘리지 않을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이로써 러시아는 국제사회의 신뢰를 완전히 잃게 되었으며 자체적인 기업 발전이나 해외 투자는 완전히 딴 나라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해외 투자가 막혀버린 러시아 측이 향후 진정 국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손 내밀게 되는 곳은 제조업입니다. 한국의 제조업이 러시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차지하는 만큼 러시아 경제의 재건을 위해 한국 기업들에게 손을 내밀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도 러시아에게 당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를 모두 상쇄할 만한 긍정적인 제안이 없다면 러시아 재진출을 거절해야 유리합니다. 한국 정부도 러시아 정부에게 빌려준 차관을 못 갚은 게 있고 과거부터 불곰 사업의 일환으로 군수물자 등으로 바꿔서 받아오고 있기에 앞으로 현금이 부족한 러시아 측이 과거처럼 군수물자와 국방기술력을 제한할 가능성이 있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러시아군의 탱크 성능과 전략장비의 성능이 우크라이나전을 통해 여과 없이 드러난 만큼 러시아의 국방기술력도 가려서 받아와야 할 것입니다. 최근 한국 기업의 공장과 특허를 남김없이 가져가려던 러시아 측이 생각보다 어려운 현실 앞에 놀라는 상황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소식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의견들은 저희 팀이 꼼꼼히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